CHTV 18.10 방송 선교 동역자들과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7분 중보 기도의 시간입니다. 한인이민사회 최초로 시작한 주 7일 24시간의 첫 교계 TV 방송인 CHTV 18.10을 위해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CHTV는 9월 1일부터 새로운 채널인 18.7을 통해 방송을 보내드리게 됩니다. 24시간 이민사회가 함께 만든 TV와 Christian Herald 신문, AM 1650의 라디오 사역 모두를 위해서 기도와 물질로 섬겨주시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민사회가 함께 물질과 기도로 동역해 주시기에 오늘 CHTV 18.7의 방송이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겐 은혜입니다. 이 시간 방송선교 회원과 동역하는 교회, 단체와 기관들을 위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hristian Herald 신문을 통해서 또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또 18.7 TV 방송을 통해서 함께 동역하고 함께 선교하는 모든 성도들과 교회와 단체와 기관들 하나님이 복 주시고 함께 이렇게 동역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셨는데 더불어 승리하며 많은 열매로 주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복을 나리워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가정에 함께 하시고 섬기는 교회에 함께 하시고 또 직장과 사업장에 함께 하시고 또한 단체와 기관에 함께 해 주어서 이 방송 선교를 통한 복음 사역이 끊임없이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동역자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 더 많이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울러서 라디오를 통해서 신문을 통해서 TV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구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주의 복음이 편만하게 증거되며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7분 중보 기도의 시간은 개인 기도나 선교지와 가정과 직장, 사업체 혹은 섬기시는 교회와 사회적 이슈, 미국과 한국을 위한 기도 등 여러분들의 기도 요청으로 가능합니다.
기도 제목을 CHTV 18.7로 보내주시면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카카오톡 CHTV 187로 보내주시거나 213-700-4159, 213-700-4159로 텍스트해 주시면 매주 업데이트된 기도 제목을 나누게 됩니다. 이제 지난주에 접수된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잠시 하시던 일을 멈추시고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자연재해가 끊이지 않는 요즘입니다. 지난 주말에는 우리 한인 거주자들도 다수 살고 있는 텍사스 휴스턴 지역을 중심으로 허리케인 하비로 인한 피해가 컸습니다. 월요일 오후까지 이미 8명이 목숨을 잃었고 수천 명의 이재민이 생겨났다고 하는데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홍수가 이어지고 있어서 피해는 더욱 커질 것 같습니다. 텍사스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의 재해는 끊임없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시고 피조물을 누리고 다스리라 맡기신 피조물입니다. 청지기로서의 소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인지 되짚어 봐야 할 이슈들이 참 많습니다. 이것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텍사스 휴스턴에 허리케인 하비로 인한 피해가 너무 커서 그곳에 살고 있는 많은 이들의 아픔이 참으로 큽니다. 30만 명 이상의 이재민이 났고 또 여러 사람이 목숨을 잃기까지 했습니다. 또 우리 동포들도 많이 살고 있는데 걱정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속히 회복되고 또 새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시고 큰 슬픔을 당한 이들에게는 위로하시고 이런 재해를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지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전화위복의 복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그리고 속히 복구가 되고 속히 피해가 회복되어서 안정적이고 평온한 삶을 지속하고 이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동포들에게, 특별히 여러 피해당한 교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지난 주말에도 북한에서 일본 영토 쪽으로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전 세계가 점점 요란해져 가고 있는 이때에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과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의 기도는 계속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조국과 또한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어찌해서 남북이 분단돼서 수십 년 동안 왕래하지도 못하고 또 그들에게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지도 못하고 또 북한 우리 동포들은 자유롭게 예배하지도 못하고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반도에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한때 예루살렘이라고 지칭됐던 평양 땅에서 마음껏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자유, 복음 전파의 자유, 선교의 자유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악한 김정은 정권이 무너지게 하시고 평화롭게 남북이 하나 되어서 자유롭게 우리 동포들이 왕래하며 또한 함께 더불어서 이 세계 선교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한반도가 될 수 있도록, 남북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호시탐탐 전쟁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 이 북한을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로 막아주시고 저들이 무슨 무기를 개발하든지 무슨 미사일을 발사하든지 관계없이 하나님의 주권과 권세와 능력 아래서 가두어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막아주시고 그리고 절대로 한반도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전쟁으로 말미암은 피해나 비참한 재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끊임없이 중보하는 우리 교회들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받으셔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오직 복음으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역사로 말미암아 통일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